이 전동, 전동 배터리는 디월트 배터리 육십 와트짜리를 쓰는 거고요. 저는 기존에 그냥 쓰던 걸로, 쓰던 걸로 사용 중이고 거의 손바닥만 해요. 손바닥만 하고 이거는 어디서든 팔아요. 공구상가 가면 육십 와트짜리고요. 맨 처음에 결속을 하고요. 공구통에다 넣은 다음에 작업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상태에서 여기 게이지에 불이 안 들어오는데 이제 게이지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. 이렇게 들어오면 작업이 진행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뒤에 기아 일 단, 이 단, 삼 단이 있어요. 요게 이렇게 기아 일, 이 단, 삼, 삼 단이 있어서 요 기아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. 이제 현재는 일 단이고요. 얘 아까 전에 또 다른 기계가 틀리게 이 브레이크가 여기 달렸어요. 이거는 재료 따는 거 위치에 따라, 기계 위치에 따라 브레이크를 맞춰서 달아드려요. 우리가 이렇게 딱 놓고 가다가 손잡이 딱 이렇게 걸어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밟을 수 있게끔. 자, 이게 전진을 보면 이 상태에서 갑니다. 가죠. 손 안 대고도 갔다가 브레이크 잡으면 씁니다. 그리고 다시 또 가면 쓰고, 예를 들어서 후진 같은 경우는 또 후진을 하면 후진도 제가 뭐 기계에 손 하나 대는 거 없어요. 그냥 얘가 자동으로 손 하나만 딱 대면 자동으로 옵니다. 얘가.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기-, 자, 이게 전동을 쓰다가 후진으로 오다 갑자기 내가 문자를 써야 돼. 그럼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쓰면 그냥 내, 내 인력으로도 그냥 바퀴가 움직여요. 뭐 엔, 우리 기존에 뭐 융착식 엔진 달린 거나 이 유압식은 후진 쓰면은 뭐 막 조작하고 뭘 이래야 되잖아요. 이건 그냥 조작할 필요 없이 내가 예를 들어서 전진 갔다가 기계가 완전히 딱 멈춘 상태잖아요. 멈춘 상태다. 그럼 바로 후진해서 바로 뭔가를 그냥 전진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. 전기가 들어와 있는 상태여도. 그 상태에서 전기가 들어와 있는 상태면 이 상태에서는 내가 수동으로 움직여도 브레이크가 잡힙니다. 이 전기만 들어오면 이 브레이크 원리는 하지만 완전히 모터가 서버리면 내가 수동으로도 바로 쓸 수가 있어요. 저도 현장에서 직접 쓰면서 이 너무 지금 뭐야 이런 제품이 없어서 저도 힘들어서 이제 이걸 만들었는데, 이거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요렇게 가고, 여기 지금 보면 이 공구통에 있는 것들은 다 지금 전동 모터가 달려 있는 거예요. 여기도 보면 여기 전동 모터 있는 거고, 이쪽에도 다 전동 모터가 다 달려 있는, 저는 지금 그 방식을 쓰고 있어요. 나중에 공장 와서 보시면 이렇게 다 전동으로 저쪽에도 다 기계가 다 전동이에요. 지금 이거 다 이거 주문받아서 나가는 거고요. 손을 내가 손을 댈 필요 없이 언제든지 요거 하나만 대고 기계를 움직일 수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움직이고 이게 다 되는 게 지금 보시면 모터 소리 하나도 안 나잖아요. 이게 전동입니다. 그리고 이 디월트 배터리로 두 시간 이상 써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후진으로 왔지만 내가 바로 전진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. 얘 장점이 그거예요. 그러다가 다시 전진 넣으면 다시 또 갑니다.
이건 눈으로 직접 보고 사셔야지 영상만으로 보고 영상만 보고 아 이게 뭐 좋다 안 좋다 이러지 마시고 언제든지 여기 오시면 눈으로 보고 직접 해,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와셔서 마음에 안 들면 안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이게 아 이게 영상이니까 뭐 편집이다 짜집기다 이런 거 없이 보면 저도 융차 뺑기 하는 사람이에요. 이렇게 그냥 손가락 손으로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